신발 이쁘죠? 신발 찍어주세요.
네. 신발.
선물 받은 거예요, 팬한테.
아.
팬들 때문에 호강하는 중이에요.
아.
좋은 선물 많이 받아가지고. 축하해. 지는 거. 아니, 지는 거 축하한다고. <laughs>
저 인터뷰하면 지는 거 아니에요?
왜 저요?
졌잖아요.
지난번에 23득점. <laughs>
의미 없어요. 팀이 지면 무의미해요. 아, 근데 분명히 쟤네가 우리보다 더 힘들 것 같은데 이기면 그 피로감이 씻어지거든요. 져서 다들 막 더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상대팀한테 그 맛을 좀 보여주고 싶어요.
음.
졌을 때 그 피로감.
여기 SK 미남 전설.
선수들의 컨디션을 살짝 흐리려고 이런 식으로 약간 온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당하지 않고 있어요.
내가 3차전 못해가지고 원래 저쪽 벤치 오면 한번 떠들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해. 배가 아파가지고 떠들지 못했네. 오늘 김 코치님이 오펜스 리바운드 하나 할 때마다 5만 원씩.
역시 돈이 많은 구단은 돈으로 사수하는구나.
감독님 매경기 장포. 진짜 이런 팀이 없어.
어디 아픈 거 아니야?
그냥 3차전 아파하는데 1, 2차전 몸 좋아하는데 그냥 오늘도 약간 휴식 예상하고 있습니다. 네. 응원 단장. 네. 방심. 이게 방심. 방심을 시켜가지고 뜬금없이 딱 들어와가지고 이게 딱 한 방 넣어줄 때마다 아 이거 타격 크지 그러면.
음.
형 내가 오늘 뭐 연습하라 그랬어요. 빨리 형 수비야. 송창용 형이 베스트 라인업이어가지고 창용 형 좀 몇 번 건들고 그날 김 코치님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내 맘대로 5만 원 금액 올려버리고.
오. 음. 어. <laughs>
아니 저 형 무슨 루틴을 하면서 무슨 또 돌아왔어.
내가 요 플레이오프 와가지고 너무 얘를 오냐오냐 하는 것 같아가지고 얘 다시 4강전처럼 잡으려고요.
음. 오늘
되게 미안한데.
오냐오냐 했더니 못해.
어.
아니, 미안한데 형 차례라고요 오늘은.
농구를 못해. 다시 한번 기강을 잡아야겠어. 안 되겠어.
오.
김선형은 <laughs> 채찍이다.
채찍이다. <laughs>
아, 저번 경기 때 좀 힘들었지.
음.
네, 오늘은 이제 다시 체력 관리 모드로 또 들어가야지.
후보 선수 찍을 때 아니에요.
<laughs>
예.
지금 여기 찍을 때가 아니야. 베스트 5가 여기 있는데.
아니,
이겨내, 이겨내. 자, 땀 안 났어.
선배님 땀 한번 닦으시죠.
아, 막 가해. 아.
신발 한번 찍어주세요. 오늘 선발 라인업이라 새 신발.
오, 새 신발.
유섭이 형, 새 신발.
어.
저희 되게 변칙 라인업이에요.
어.
감독님 근데 갑자기 불러서 1쿼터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나오라더라고요.
또.
1쿼터에 버티기만 하면 저희가 이깁니다.
어.
원이랑 선영이 형이 후반전 해줄 거예요. 그러면 원이가 한 얘기 들었어요? 3차전 끝나고?
원이가 아니, 못 들었어.
원이가 3차전 끝나고 안양에서 9시 반에 우리가 우승하고 있을 거니까 준비하라 했대요.
어.
믿어야죠 뭐. 이젠 다 믿어야지. 저희가 우승할 거예요. 팬분들한테 걱정하지 말라고 전해주세요. 한 번 졌을 때 그 허무함을 느껴봐야 돼 저기서. 그래야 떨어져요 진짜.
음.
절실함이 뭔지 보여줘야지.
Yeah, today we're gonna win. Yeah, definitely.
<laughs> Definitely.
Definitely.
<laughs>
<laughs>
하나, 둘, 셋, 보시죠.
T 나오.
T, T, 다들 뭐 컨디션 좋을 거라 생각해. 안양도 물어보니까 다 힘들고 하는데 우리 노인지들 좀 더 열심히 뛰고, 그리고 저기 창용이 오늘 또 SK 와서 처음 선발이잖아. 처음 스타트 너가 잘 한번 끊어보고, 그리고 또 창용이 선발인 만큼 새 신발 뜯었으니까 발 가볍게 잘해보자고. 그리고 또 우리 수석 코치 김 코치가 우리에게 리바운드에 강조를 많이 하잖아. 저기 봐봐, 칠판 뭐라 써있어. 오펜스 리바운드 하나 잡을 때마다 이제 5만 원. 근데 이제 디펜스 리바운드 이제 멍 때리고 있다가 뺏기면 마이너스 5만 원, 선영아. 그만큼 간절하다 이거지. 그러니까 너네 오늘 경기는 오펜스 리바운드를 다 중요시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 경기를 한번 해보자고.
야, 스타트에 손 들어. 자, 중요한 거는 더 하나가 된다는 생각으로 좀 게임을 뛰어보자고. 그런 사람들마다 본인들이 정말 100% 다 쏟고 나온다는 그런 마인드로 게임을 좀 뛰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일단 스타트에 들어가서 처음부터 4쿼터에 우리가 몰리고 있다는 느낌 정도까지로 해서 코치를 좀 해달라는 거.
이기면 힘들어도 이 피로감이 씻기잖아요. 근데 우리 그저께 졌을 때 더 힘들잖아. 지금 내 생각엔 나는 그 맛을 쟤네한테 좀 보여주고 싶거든. 열심히 했는데 져가지고 막 축 처지게 하면 만들자고.
네. 가자! 가자! 긴장했다. 긴장했다. 긴장하지 마, 이 새끼야! 창용이 형 긴장했어. 창용이 긴장했다. Focus!
형, 제이만 믿어, 제이만.
예. Trust you. Everybody, you trust. Don't trust 금쪽이. 팀!
오늘 팬분이 사주신 건데 오늘 받고 오늘 신었는데 이거 때문에 잘한 것 같아요. 알죠? 저희가 1쿼터 힘 빼놓은 거 아니에요, 저기.
애들 막가게.
그러니까
예. 태근이가 그러더라고. 야, 너네 뭐야 이거. 너네 이 멤버 뭐야?
우리가 작년에 그거에 당했잖아.
우리 오늘 힘 빼러 나왔어.
좋아, 좋아, 좋아.
와! 잘했어!
새끼들 할 수 있으면서.
어, 새끼들아, 힘내!
야!
야, 내 새끼들아!
힘든 척 하지 마, 새끼들아.
어?
이제 시작이야.
무서워.
일단 오늘 재현이가 스타트를 잘 끊어주고 그다음에 성원이 그리고 또 원혁이까지 터져줘가지고 오늘 마네킹들이 다 하지 않았나. <laughs> 네.
상대팀도 아마 그저께 저희가 느꼈을 그 감정을 지금 다 느끼고 있을 텐데 너무 통쾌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기면서 다들 힘들지만 기분은 다들 너무 좋을걸요. 네. 1차전 때 저희가 했던 경기에 임했던 자세와 오늘 보여줬던 그런 자세로 똑같이 한결같이 한다면 충분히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팀이라 생각해요. 상대팀도 잘하지만 저희 팀도 충분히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해.